정은찬, 일어나. 야, 일어나. 일어나. 정은찬, 정은찬, 일어나. 일어나. 지금 자면 안 돼. 괜찮아. 일어나야 돼. 일어나란 말이야. 지금은 안 돼.
웃고 있어.
이따 밤에 자란 말이야. 이따 밤에 자란 말이야. 이따 밤에 자란 말이야. 정은찬, 이따 밤에 자란 말이야. 끝. 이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자, 벽에 서 있어.
엄마! 엄마!
벽에 가서 서 있어.
엄마!
알았어. 벽에 서 있어. 벽에 서 있어. 벽에 서 있어. 벽에 서 있어.
지금도 행복해요. 왜 서 있어?
가짜로 울고 있어.
세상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. 정은찬! 뭐? 어른들만 먹어도 되겠다. 초코 맛이면. 아, 친구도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괜찮아요. 안 돼요. 왜냐면 감기 걸려서요. 친구는 지금 아홉 살이잖아. 그러니까 콜라나, 콜라나 먹으라 했는데 이거나 먹으면 안 돼요.
아, 이것도 저 그냥 갈게요. 즐겨,
이놈의 새끼들! 이놈!
둘 똑같아.
이놈의 새끼들!
샴, 샴. 아, 안녕. 아, 안녕. 응아야.